저희 세명백트론을 찾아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희 세명백트론은 지난 24년간 반도체 산업과 함께 양적 성장과 질적 변화를 추구해온 디스플레이 설비 사업, 포토리소그래피 설비 사업과 21세기 유망 사업 중 하나인 광개발 사업 등 3대 사업을 주력으로 발전, 육성시키기 위해 오늘도 60여 명의 임직원들이 정직, 열정, 화합의 신념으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21세기 신지식과 첨단기술혁명 시대의 도래는 우리에게 도전임과 동시에 다시 없는 도약의 기회입니다. 저희 세명백트론은 보유하고 있는 원천 기술을 더욱 발전시키고 선진 기술을 흡수, 통합, 응용함으로써 3대 사업을 더욱 발전시켜 가까운 장래에 세계적인 기술 전문 기업으로 발전시켜 나갈 것입니다. 저희 세명백트론은 창업 이래 지금까지 신용 있는 기업, 신뢰받는 기술로 신념을 가진 임직원들이 윤리경영을 통하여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실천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표준 및 주문식, 고전압 수은 및 metal halide UV 램프를 디자인, 설계 및 판매를 하고 있으며 표준 램프는 40, 80, 100, 120, 160, 200cW이며 발광장 길이는 40이나 모노머 두께, 분포 상태 및 자외선 광원의 스펙트럼 분포에 따라 달라지게 됩니다. UV curing은 높은 생산성과 에너지 절약, 공기오염이 없으며 저온 출력이 가능하고 공간 절약이 가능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세명백트론을 사랑하시는 여러분들이 보다 많은 성원과 지도 편달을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